세이 뭐 만들어요?
나 좀 도와주고 있어.
아, 진짜? 너무 착한 누나다. 우리 동생도 도와주고. 에, 어? 우와, 뽀로로 케이크 만드는 거야? 근데 모래라서 쭉 무너지겠다, 그치?
원래 이거 무너졌어.
응.
이거 말랑말랑해서 찌그러질 텐데.
자, 이렇게 탄탄하게. 자, 하나.
그건 무슨 모양이에요?
물고기 모양.
어?
물고기 모양.
아, 물고기.
우와! 좋다. 하나.
세훈이 뭐예요?
이것도 해보자, 작은 거.
세훈아, 세훈이 그거 뭐야?
담아보자.
어, 거기다 뭐, 모래 담을 거야?
그냥 담아.
와, 세리 세훈이 잘한다.
이걸로, 이걸로 할래? 이걸로 할래? 자, 바닥도 모이. 이나 해볼까? 해볼까? 하나. 자, 모양 찍을 거야?
와, 세훈이 <gasps> 모래 퍼 담는 거야?
자,
잘한다.
둘, 셋.
우와, 손으로도 담고.
하나. 이나가 빼봐. 하나.
우와.
오! 하나. 둘, 하나 찍어줘. 하나.
모래 사르르르. 사르르르 모래. 어? 정말? 케이크? 무슨 케이크? 우와, 우와, 블루베리 케이크 같이 생겼다고.
블루베리
아, 아래 반죽에 섞을 거야? 우와. 블루베리 좋아하는 사람은 그 케이크 정말 좋아하겠다. 응? 응, 응. 음, 그렇게 하면은 머리에 튀겨, 세훈아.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살살. 그렇지, 살살. 그렇지. 어, 그렇지. 살살. 살살 뿌립니다. 세게 팍 하면은 머리에 튀겨요. 살살 솔솔솔솔 해주세요.
어구, 잘하네. 도너츠. 도너츠.
어.
오. 우와, 쌤이 그거 성 아니에요, 성?
아니야, 블루베리, 블루베리 케이크인가?
아, 블루베리 케이크 만드는 거예요? 아니, 방금 그 모래 담아온 거 그거 성 틀 같은데? 음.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블루베리 케이크 만들면 누구 줄 거야?
아저씨야.
세훈이? 우와.
그리고 딸기도 있어요. 딸기.
아, 딸기 장식. 세훈이 딸기도 좋아하잖아. 우와. 딸기 장식도 있고. 정말 맛있겠네. 아이, 부드러워. 어때? 모래 부드러워. 아이, 부드러워. 아이, 부드러워. 어이, 부드러워.
여기 안에 딸기가 조금 보여요.
딸기가 살짝 보여야 돼? 아, 그렇구나.
아, 여기 안에 쥐어 있어. 예, 비, 공룡비가 나입니다. 그리고 누나가 공룡비 되니까?
머리에는, 어! 어! 어, 그렇게.